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커닝시티 브이로그 마지막 마을 시작하겠습니다. 일단은 이 브금 스피넬, 일본, 대만, 중국 가는 거. 와, 그대로다 이거. 그리고 몽땅 따. 내가 세상에서 못하는 열쇠는 없다의 퀘스트 엔피씨고, 몽롱. 어, 이게 뭐 피씨방 그거였던 것 같은데? 피씨방 엔피씨. 그리고 여기가 이제 도적 전직하는 곳이죠? 다크로드. 도적이 되고 싶나? 그리고 여기가 약국, 물약 파는 곳, 할아버지. 커닝시티는 옛날에 인기가 되게 많았어요. 뭐 파티퀘스트라던가 아니면은 뭐 따목이라고 하죠. 일종의 도박인데 따목도 진짜 많이 했던 것 같아. 그리고 얘는 알렉스, 집 나온 친구네요. 그리고 피그미는 항상 있는 곳이고, 여기는 지하철이네요. 서브웨이. 지하철, 레이스나 뭐, 뭐 버블링 나오는 곳. 그리고 여기는 돈 지오바네. 여기서도 사기도 많이 쳤던 것 같아요. 이런 식으로 하면은 안 보이거든요. 이제 보이나?
아, 보이네요. 여기 겹쳐가지고 아, 사기쳤던 분들 되게 많았는데. 그리고 저기 철곡 물고 수리점, 여기 진짜 오랜만이다. 여기는 크리스 있네요. 아이템 수리 제작. 여기서도 사기를 많이 쳤었죠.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안 보이거든요. 여기서 템플이라 해가지고 여기서 보고 있는 다음에 다른 한 명이 먹었던, 제가 당했습니다. 그리고 넬라, 이카루스. 여기 한번 가볼까? 여기서도 어, 사기를 많이 쳤었죠? 저 친구 그냥 말디버 깨진 거 이런 거 보면은, 아, 저 위로 가야 되나? 여기 뭐 있을 텐데? 아, 안 되나? 아, 안 되네요. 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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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빰. 여기 보면은 여기서 또 이런 식으로 여기서 템을 다 뿌리라 해. 그리고 점프 세 번을 하라 해. 하나, 둘, 그럼 일로 떨어지거든요. 그러면은 준비했던 사람이 여기서 캐, 캐시샵에서 나와가지고 여기서 템을 먹던 그런 사기도 있었죠. 진짜 당해보니까 안 해요. 그리고 여기가 이름이 니오라 병원이네요. 여기는 사람들이 제일 많던 곳, 사람들이 제일 많던 곳이죠. 커닝 파케라고 하죠. 렙 이십일부터 삼십까지 맞을 거예요. 삼십일부터는 이제 루디브리언 파케고, 여기서 이제 파티 구하고 여섯 명 맞춰가지고 들어갔었죠.
여기는 이제 슬리피우드 가는 방황의 늪입니다. alligator랑 주니어 네티 같은 몬스터가 있는데 되게 아픕니다. 도적들은 사이트를 써가지고 많이들 갔었죠. 여기는 슈피겔만 카니발이었던 것 같은데, 홍서방, 듀이, 패티드 이렇게 딱 있고 패티 트네요. 마지막으로 호신용 공장. 아, 기억난다. 여기도 마파 이름이 다 있네요. 원래 원래 밑으로 내려와야 되는데 도적무기 팔고, 여기는 <laughs> 도적 옷을 팔고. 커닝시티는 문이 많아서 이렇게 막 어디로든지 이렇게 나갈 수 있어. 그리고 아시죠? 네, 친구들이랑 아, 눌러 아! 잘못 돌아갔다. 그리고 이쪽에는 이제 옥스퍼드 포토버스 잡는 곳. 이거는 꿀팁입니다. 이 끝에서 끝으로 갈 수 있는, 여기 있는 게 아니고 여기 흑인 아저씨가 있는 곳입니다. 흑인 크? 약간 커닝시티는 솔직하게 말해서 뭔가 좀 그거 같아요. 그, 약간 홍대 뒷골목 느낌? 사람도 헤네시스만큼 많았고 되게 인기가 많았던 거 기억이 나네요. 여기는 이렇게 올라갈 수 있죠. 아시죠? 여기서 이제 친구들이랑 앉아가지고 예, <laughs> 해질녘 바라보면서 오목 두고 막 너 언제, 언제까지 할 거야? 뭐 엄마가 끄래? 막 이런 잡담 나누던 곳이네요. 여기 맨 위에서. 네, 그렇습니다. 오늘은 자막 없이 커닝시티 리뷰를 해봤습니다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송소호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